요즘 일본 여행 정말 많이 다니시는데요. 그만큼 일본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일본 직구 이용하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일본 쇼핑몰 중에는 야후재팬이나 라쿠텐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최근 아마존재팬의 이용률이 꾸준히 오르고 있어서 아마존재팬 가입 방법과 배대지 이용 방법 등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아마존재팬 사이트로 가볼까요? 처음 메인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영문으로 되어 있거나 일본어로 되어 있을 텐데요. 사용하시는 브라우저에 마우스 우클릭하셔서 한국어로 번역 기능을 사용하시면 편하게 쇼핑을 즐기실 수 있답니다. 먼저 신규 가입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Account and List라는 문구가 보이실 거예요. 노란색 로그인 버튼 바로 아래 신규 가입 파란 글자를 눌러서 접속해주세요. 가입된 메일인지 체크하는 박스가 나온다면 내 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없는 계정이 확인되면 신규 가입으로 넘어가게 돼요. 간단히 세 가지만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메일 주소, 영문 이름, 비밀번호를 적고 노란색 Continue를 눌러주면 OK랍니다.